자, 킴시황TV가 점심시간 막간을 이용해서 돌아왔습니다. 어제 영상을 만든 게 있는데 화면이 녹화가 안 됐더라고요. 그래갖고 올리지를 못했습니다. OBS에서 녹화가 안 돼갖고 푹 쉬었죠, 아주. 자, 오늘은 우리 파이코인 최고의 카페 파이파파에 올라온 수많은 글 중에 인기글 조회수별로 쭉 나열해서 베스트 1, 2, 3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고 밤에는 또 최신 트위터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아, 그리고 킴시황TV 일상 유튜브 만든 거 있거든요. 그거도 올려놨는데 우리 구독자분들 오셔서 좀 응원 좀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출발해 보도록 합시다. 인기글로 여기 들어왔죠. 조회수 쭉 봅니다. 1917 닉네임 빨간 DI님이 올려주신 제목 월드코인 가격 보니 파이코인 미래가 밝군요. 한번 봅시다. 월드코인하고 파이코인하고 무슨 상관이 있나요? 한번 봅시다. 자, 한 줄 뭐 짤막하게 적어주셨네요. 월드코인 현재 가격을 보니까 우리 파이는 5만원 이상은 가볍게 갈 것 같군요. 자, 이렇게 사연을 적어주셨습니다. 자, 월드코인이 뭡니까? 샘 알트만, 그 사람이 만든 거죠. 얼마 전까지 서울에서 그 홍채 인식 있잖아요. 거기 찾아가서 홍채 인식 등록해주면 코인을 나눠줬죠. 그것도 뭐 초창기 20만원 정도 값어치로 받았는데 나중에 이제 단가가 올라서 한 70만원치 된다, 막 요런 말이 근래까지 있었죠. 지금도 하는지 모르겠네요. 종료됐다고 들었는데 또 뭐 판교인가 뭐 어디 또 지점을 또 낸대요. 지점을 내면 또 가셔서 뭐 가입하고 뭐 홍채 인식 한번 하고 돈 받는 것도 뭐 괜찮죠. 누구는 또 얘기합니다. 절대로 저거 눈 들이밀면 안 된다. 뭐 어쩌려고 그러나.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뭐 문제될 건 없다고 봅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없고 그냥 요렇게 올려주셨는데, 자, 댓글로 민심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죠. 월드코인은 오픈 AI하고 관련이 있어서 떡상한 거고 파이코인도 이렇게 되리란 기대는 금물입니다. 냉정하게 말하면 파이네트워크의 DApp 중에는 아직 오픈 AI와 필적할 만한 게 없어요. 사람이 써야 돼요. 실거래 P2P가 가치고 기본 요소. 사람이 있으면 결국 오게 되어 있음.
어제 홍채 파라 파이코인 사볼까 하고 갔는데 대기 인원이 엄청 많더군요. 그렇지만 파이가 월드코인에 버금간다면 아직 상장도 안 한 파이가 더 선방하는 듯 하네요. 직접 가셨군요. 월드코인은 앞으로 점점 더 오를 겁니다. 비트가 올라도 오르고 AI 테마주가 올라도 올라요. 삼성 SK랑 회의 들어간 것만 해도 국내, 국외 시장에 널리 쓰일 겁니다. 시기를 잘 맞췄으면 월드코인 정도라도 됐을 건데 뭔가가 없는 건지 내가 못 보는 건지. AI 코인이 대세고 뒷배경이 든든하던데 파이코인은 아직 실세가 안 보임. 둘이 비교하기엔 그닥. 파이는 그냥 거품. 감시와 통제의 끝판왕. 이러다 이것도 저것도 없이 그냥 끝나는 거 아닌가 싶네요. 월드코인 챗GPT 플러스 SK, 삼성, TSMC, 미국, 엔비디아, 인텔, AMD, 마소 버프 받는데 파이는 뭐 있음? 잡코인 아이스코인 측에서 월 유지비가 5만 달러 들어서 유지하기가 힘들다고 그러던데 파이코인은 몇 년째 광고 없이 유지하는 거 보면 엄청난 뒷배가 있을 거라 예상합니다. 자, 이렇게 민심을 알아봤습니다. 택도 없다. 그런 글도 많죠. 그리고 희망의 메시지도 좀 있었고요. 월드코인과 파이코인의 어떤 교집합이 있나 그걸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자, 빨간 DI님이 올려주신 사연이 오늘의 1등 인기글이었습니다. 2등을 만나보러 가죠. 자, 조회수를 쭉 봅니다. 요거죠. 1762. 닉네임이 호로로롱지 님이고 제목 파이로 임야 구매하신 분 한번 봅시다. 계약서 사진 확대해보면 계약일이 23년 2월 24일로 되어 있던데 실수겠죠? 실수라면 계약일 수정하셔야 할 듯 싶네요. 아, 이거 트위터에서 그때 봤었죠. 파이코인 주고 땅을 사신 것 같은데 부동산 매매. 자, 요거를 확대해서 보셨나봐요. 전속 내용도 나오고. 자, 댓글로 바로 민심을 보죠. 지금 보니까 맞네요. 날짜 중요하죠. 세금 문제도 엮일 수 있고. 혹시 일부러 복잡해지긴 하네요. 법무사님 또 고민이겠네요. 저번에 올라온 완도 1만 평 거래되었나 보네요. 두 분 다 축하드립니다. 시골 땅을 만파이에 땅을 치고 수년 안에 후회할 듯 상장도 안 했는데 누가 후회한다는 거예요? 땅 사신 분요. 계약서 수정하셔야 합니다. 등기소 등기 안 쳐줍니다. 아이폰 세대 팔면 저 땅 판 코인 회복됩니다. 회원수가 몇만 명 되다 보니 참 답답한 사람들 많네요. 자, 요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때 요거 이슈가 좀 되었었죠. 파이코인 가지고 땅을 구매. 자, 확대하셔서 보시고 날짜가 잘못되었다. 요렇게 찝어주셨네요. 호로로롱님이 올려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글 2위로 차지했습니다. 3위를 만나보죠. 자, 요거죠. 1670 닉네임 랜디리 님이 올려주신 제목 월드코인의 존재는 파이 오픈 mainnet을 계획보다 앞당길 듯. 자, 또 월드코인이 나왔군요. 사연을 한번 보죠. 일론 머스크, 니콜라스 두 형님 협업을 기대해 봅니다. 빌 게이츠, 샘 알트먼 이 두 녀석 아주 수상합니다. 통제된 테크노 공산주의를 꿈꾸는 인간들 아닌가. 알트먼 이놈은 게이이고 게이츠 이놈은 왠지 양성애자 느낌이 납니다. 빌 게이츠 이놈은 COVID-19 때부터 COVID-19의 기원 및 백신 관련 행적이 수상한 놈이고 성인 군자인 척하지만 앱스타인 미성년자 성상납 리스트에 이름을 올랐고 본인도 어느 정도 인정한 조로남불형 인간이지요. MS, 오픈AI, 월드코인 vs 테슬라, 스타링크, 구글, 아마존, 알리바바, 파이코인. 왜 아직도 비트, 이더를 공식적 결제수단으로 인정한 글로벌 기업이 없을까요? 뭔가를 기다리고 있는 건 아닌지. 자, 이렇게 의미심장한 글을 올려주셨습니다. 자, 댓글로 한번 민심을 파악해 보죠. 아, 그러면서 여기에 유튜브 전인구 경제연구소 유튜브를 또 올려주셨네요. 아까 말씀드린 거 이거 있죠. 홍채 한번 인식하고 오면은 코인을 준다. 나눠서 준다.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뭐 한 70만 원까지도 올라갔다 하던데 여기는 또 30만 원 적혀 있네요. 누구한테는 진짜 생 꽁돈이고 누구한테는 아, 별로 안 하고 싶다. 나는 그냥 안 받고 만다. 요 정도 값어치가 될 수도 있겠죠. 자, 내려가 봅시다. 내 나이 20살 대박나면 인생 쉽네요. 안돼 마수리 수리수리 수량 적어라 얍. 만원만 되어도 20살에 억대 가지고 시작. 하지만 모바일 채굴은 1,000원을 유지하는 것이 어렵기에 그저 마음 놓고 기다리기. 일 열심히 해서 돈 벌어 쓰다가 군대나 다녀오시길. 님 군대 갔다 와도 오픈 mainnet 안 했을 수도 있음. 여자예요. 고1 때부터 했어요. 전 15년도 기다릴 겁니다. 이게 뭘 크게 바꿔줄 거란 생각은 안 하고 당연히 열심히 일해야죠. 저렇게 댓글 쓴 이유가 고작 3년, 5년 안에 대박 난리가 인생이 그리 쉽지 않을 것이라 생각해서 쓴 겁니다. 일론이 언제 니콜이랑 협업한다고 하나요? 그런 기사 본 적이 없는데. 인공지능이 세상을 지배하는 시대에 홍채 정보를 제공하지 않으면 거래를 할 수 없게끔 만드는 시대를 이끌어낼지 모릅니다. 샘과 그 일당들이 마치 요한계시록에 나온 짐승의 표 666을 받지 않으면 거래를 할 수 없듯이 파이코인이 월드코인의 대항마가 될 것 같아요. 인간임을 증명하는 KYC의 중요성이 더욱더 대두되고 있습니다. 어느 누가 한 명이라도 못된 마음 먹고 안구인식 시켜놓고 골목마다 CCTV하고 봇들 풀어서 감시하면 노예되고 인간 생활 자체가 끝나는 거임. 봇 시스템은 자동차나 산업기계의 접목 활용해야 되는 거지. 길거리고 은행 현금기고 CCTV 설치돼 있어서 봇에 의해서 안구 같은 건 노출되면 위험한 거라 보네요. 그냥 맨날 희망 고문일 뿐. 미국은 개인의 홍채 정보 취득은 불법입니다. 월드코인의 한계죠. 뚜껑 까봐야 알 수 있죠. 현재는 팩트만 보세요. 자, 이렇게 홍채 인식에 대해서 조금 우려를 하는 글들이 좀 많았죠. 자, 랜디리 님이 올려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글 3위였습니다. 자, 오늘 막간을 이용해서 인기글 한번 쭉 훑어봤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저는 밤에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 가지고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